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일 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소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널 무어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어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 어다느냐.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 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부어주느냐. 이 시간 다 같이 주 예수 이름으로 충만할지어다 선포하시면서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이 시간 새벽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하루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드리게 하시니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살아갈 것을 생각할 때 정말로 감사할 따름이 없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자녀로서 나아갑니다. 또한 백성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책임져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돌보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갈급한 심령으로 나왔습니다. 아버지, 주님이 너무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좋아서 나왔습니다. 아버지, 어떤 심령으로 나왔건 간에 하나님께서 넉넉히 채워주시고 풍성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면하여 깨어짐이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성장하고 발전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불을 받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예배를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오늘 주님의 위엄에 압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넉넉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질병이 치료받게 하시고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갈급함이 채움받게 하시고 삶의 모든 짐이 풀어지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사 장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 신약성경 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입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 오늘 사십칠 절로 사십구 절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우리 예수님께서 예언해 주십니다. 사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이게 뭐죠? 복음이죠. 복음의 정의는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입니다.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에요. 우리가 다 아는 내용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아는 사람과 교회에서 시켜서 하는 일이라고 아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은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듭니다. 마음과 생각이 늙어질 수가 없어요. 젊은 청년도 이러한 비전이 없으면 마음과 생각이 진부하고 늙어집니다. 청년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비전을 소유하지 못하면 생존에 목을 메고 성공에 매달리며 자기 만족에 연연하는 삶을 살고 말아요. 마음과 생각이 진부하고 늙어진 거죠. 나이가 많이 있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은 영혼마다 마음과 생각이 늙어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예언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환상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음 설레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 이것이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설교 열심히 듣고 뭐 기도도 해보고 내가 노력해보면 되는 것 같지만 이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사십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힘으로 안 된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명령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없이는 가슴 설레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은 경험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내 힘, 내 노력, 내 신앙 연조, 내 헌신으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비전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사느냐, 아니면 내 열정으로 사느냐, 이것을 가르는 견인차가 무엇이냐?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에요. 아무리 신학을 해도 선교를 해도 목사가 돼도 안 돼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사느냐, 아니면 내 열정으로 살다가 마무리하느냐, 무엇이 결정한다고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결정해요. 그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은 단순히 은사가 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게 만드는 거죠. 무엇이요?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향하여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하는 곳을 향하여 달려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뭐냐는 거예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뭐냐? 은사가 터지면 되나? 아니에요. 우리는 쉽게 강력한 은사가 터지고 막 불을 받아서 방언이 터지고 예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영분별도 하고 또 그리고 막 기도할 때마다 펑펑 울고 감격하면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냐 이 말이에요. 물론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임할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만 그러한 은사가 있다고 해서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아닌 경우를 너무도 너무도 많이 봅니다. 제가 기도원을 꽤 다녔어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상당 기간을 기도원을 가서 기도를 하는데 은사자들이 많아요, 소위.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관련이 없어요. 자기 자랑하기 바빠요. 막 부르더니 예언해 주겠대요. 아유, 싫다고. 아, 자꾸 예언해 주겠대요. 좋은 말 다 갖다 붙여요. 여러분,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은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강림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뭐냐는 거예요. 이미 성령은 강림하셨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미 강림하셨고 이천 년 동안 성령 시대가 지속돼 왔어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오늘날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뭐냐고요. 이미 그 능력은 오셨는데 사도행전 일 장에서 답을, 일 장 팔 절에서 답을 찾으면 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성령은 이미 강림하셨죠? 이미 또 성도 안에 내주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만 계속 붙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성령은 이천 년 전에 이미 강림하셨고 이미 성도 안에 내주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시다고요.
그런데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란 뭐냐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모든 성도에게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이 있을 것 같은데 현실은 다르잖아요. 여러분, 성령의 임하심은 달라요. 성령의 임하심이란 그냥 오셨다 이 말이 아니고 성령의 임하심이란 성령의 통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냥 오셨다는 말이 아니에요. 오셔서 다스리신다 하는 겁니다. 삼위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면 통치하십니다. 그냥 방문객이 아니에요. 손님이 아니라고요. 성부, 성자, 성령은 손님이 아니라 나를 통치하시는 분이세요. 오셔서 다스리십니다. 성령이 오신다, 성령이 임하신다 하는 것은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 안에 성령이 내주하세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성령의 통치를 받는 사람은 소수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모든 성도 안에 거듭나고 중생한 성도는 성령이 내주하시지만 거듭나고 중생했다고 해서 성령의 통치를 받느냐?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성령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 소수입니다. 우리가 뭐 신학적으로 갈 것도 없어요. 체험해보면 알아요. 교회 다녀보면 압니다. 성령의 통치를 따른다는 건 무엇입니까? 아유, 그럼 나 정도면, 나 정도면 좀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요. 괜찮은지 아닌지 한번 살펴봅시다. 나 정도면 괜찮을까요? 성령의 통치를 따른다는 건 이런 말이에요. 성령의 음성을 듣되 내 뜻대로 못 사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이란 포괄적인 말입니다. 무슨 기도하다가 찌릿찌릿 주시는 그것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교회에서 배운 가치관들 다 포괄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성령의 음성을 듣되 내 뜻대로는 못 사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다 들어요. 모든 성도는 성령의 음성을 들어요. 그러나 내 뜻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 내 뜻대로 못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은사와 영향력이 강하다? 상관없어요. 이것과 성령이 부어주시는 능력은 다른 거예요. 성령의 음성은 듣지만 내 뜻대로 못 살고 있습니까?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 아래 계신 거예요. 성령은요, 자꾸 요구하세요. 부담스럽고 하기 싫고 남에게 유익이 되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손해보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섬겨야 하는 그런 일을 성령이 시키신다고요, 우리 안에서.
그러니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 갈등하죠. 어, 내가 해야 되나? 주님, 내가 해야 됩니까? 그래, 네가 해라. 왜요? 나는 담당이 아닌데요. 어, 너라도 해야지. 너라도라니요. 사람이 몇 명인데요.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형편이 넉넉치도 않아요. 그런데 어떤 어떤 일이 있어서 돈이 좀 생겼어요. 교회 담임 목사니 돈이 좀 생겼어요. 교회와 상관없이 돈이 생겼습니다. 꽤 되는 돈인데 한 이 년에 걸쳐서 하나님이 그 돈들을 자꾸 기도하고 생활하다 보면 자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어떤 선교사한테 얼마 붙여라. 돈이 어디 있습니까? 내 월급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너 생긴 돈 있잖니. 어, 얼마요? 백만. 아이, 주님, 그 백만 원을 내 처자식하고 먹고 살기도 바쁩니다. 월급이 얼마 안 돼요. 아이, 줘라. 내가 줄게. 백만 원, 누구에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해서 이 년 만에, 이 년 동안 하나님이 그렇게 후원하게 하고 누군가 자꾸 섬기게 하고 뭐 선교사들 보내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갖다 주라는 거예요. 얼마 보내라. 그런데 그 음성을 듣고 그 사람한테 돈을 보내면 그만큼의 금액이 꼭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펑펑 울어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하고 울더래요. 근데 재미있는 건 내 교회 성도가 아닌 거예요. 다 타교회 성도, 타, 다 다른 선교사, 다른 목사, 내 지인, 우리 교회 안 나오는 내 지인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쓴 돈이 육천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억울해서 기도했대요. 주님, 갚아주신다면서요? 돌려주세요. 그랬더니 돌려줬지. 무엇을 주셨, 주셨습니까? 통장이 텅텅 비었는데. 너는 어떻게 통장만 생각하냐? 내가 네 삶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것은 기억 못하냐? 그거 돈으로 따지면 일억도 넘는다. 하나님이 그러시더래요. 가만히 보니까 자기 목회가 형통하고 순탄한 거야. 설교하는데 강단에서 자유롭고 말씀을 보는 시야가 넓어진 거예요. 여러분, 목사들에게 말씀을 보는 시야가 넓어진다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은혜입니다. 그거를 얻기 위해서 신학을 하고 책을 사서 보고 교수들 따라다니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은혜가 임했던 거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께 헌신한 건 육천만 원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 일억도 넘고 삼억도 넘고 오억도 넘을 수 있는 거구나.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뭐라 그래요? 다시 시키면 또 부담스러워, 또 하기 싫어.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하지 마세요. 버텨보세요. 그래. 근데 버티기 싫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성령의 음성이 이래요. 이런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내 안에 이미 내주하시는 성령이 이런 사람에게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 안에도 내주하시지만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으로도 역사하십니다. 동시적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는 능력은 원해요. 하지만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이게 문제예요. 아유, 성령의 음성이 들려야 순종을 하죠. 그런데 왜 성령이 들려주시지 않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시켜도 안 할 걸 아시니까요. 성령은 우리의 폐부를 꿰뚫어 보셔서 시켜도 안 할 걸 아세요. 시켜도 안 할 줄 아신다고요? 아이, 목사님, 그게 아닙니다. 안 시켜서 그렇지. 내가 못 들어서 그렇지. 성령이 시키시면 나도 잘합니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 왜죠? 여러분, 이런 일 시켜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일을 시키세요. 이렇게 살기를 진짜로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원하는 거예요. 어이, 그 목사님, 그 피 같은 돈 육천만 원을 다 자기 성도도 아니에요. 남의 성도를 위해서, 해외 선교사들을 위해서, 자기보다 좀 더 어려운 개척교회 목사들을 위해 다 썼다고요. 나중에는 다 쓰고 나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너 책장에 책 많지? 그것도 좀 갖다 줘라. 필요한 사람 좀 가져가라 그래요. 아유, 주님, 책은 아닙니다. 버텼대요. 제가 그걸 얼마나 애지중지하시는지 아십니까? 아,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그러시더래요. 근데 책장에 책은 또 안 늘었대요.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성경 보는 눈이 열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살기를 진짜 원하냐? 이게 중요해요. 내 자식도 이렇게 살기 원하느냐 이 말이에요. 진짜 원하면 내 자식도 그렇게 살기 원해요. 여러분, 내 자식 그렇게 살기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단기 선교사 보내는 일 했는데요. 지원 서류가 오잖아요. 아빠 직업란에 목사, 선교사 하면 저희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아, 재모집해라. <laughs> 떨어질 가능성 구십 퍼센트다. 아버지가 반대하는 강도가 제일 센 사람, 센 직업군이 목사, 선교사예요. 자기 자식 선교사 나가는 거, 일 년짜리 선교사 나가는 걸 극구 반대하고 기어이 못 나가게 하는 그룹이 목사하고 선교사예요. 그 다음 장로님인 경우 목사, 아버지가 한 오십 퍼센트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장로님인 경우는 좀 더 지켜보자 그래요. 근데 누가 제일 잘 보내냐? 아버지가 안수집사고 엄마가 권사면 거의 나갑니다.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뭐 등짝 스매싱은 당할지언정 그냥 나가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과 동행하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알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니, 성령이 시키시면 하신다면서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시키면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주님의 뜻을 알고 또 주님과 동행하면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알까요? 오십삼 절 말씀에 뭐라 그래요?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한 일이 뭐예요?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기다리는데 우리 생각과 달라요. 기도원을 가야죠. 기도를 해야죠. 방언이 터져야죠. 그게 아니에요. 매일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답니다. 기도가 아니라 찬송이라잖아요. 찬양 집회에서 방방 뜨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찬송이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바라보는 눈을 열기에 힘썼다, 이 말입니다. 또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였다, 이 말입니다. 또 영혼의 안테나 주파수를 성령 하나님께 맞추어 놓았다, 이 말이에요. 상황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고 있었다는 거예요. 언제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이 올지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찬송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하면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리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죠. 그래요. 우리가 찬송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함이 아닙니다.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주님께 집중하면 집중이 안 됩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찬송하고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주목하면 그때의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을 주세요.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주님을 주목하세요. 그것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해서 찬송하고 하나님을 주목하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주목하다가 정말로 속된 말로 불을 받아버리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내 사업, 내 가정, 내 자식, 내 인생, 내 건강, 내 문제, 내 아픔과 상처는 주님이 책임져 주세요. 내가 책임지고 내가 연연하는 그토록 목매어 달고 사는 그 문제는 주님 거가 되고 주님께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주님 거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 뒤집어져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주님 걸 가지고 뜨겁게 살아가고 주님은 내 문제 가지고 주님이 씨름하시고. 그 말이 뭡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하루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는 은혜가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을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넘치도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